네, 안녕하세요. 저푼입니다. 네, 오늘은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어, 일단은 제가 블로그 뭐 파워블로거까지는 아니지만은 어, 블로그를 운영하는 거를 뭐 돈 주고 어, 얼마 좀 주고 좀 많이 열심히 알아봤어요. 그래가지고 좀 경험을 토대로 제가 좀 확실한 정보들을 좀 정리해서 모든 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파워블로그, 일단 첫 번째 파워블로거는 도대체 하루에 몇 명 들어와야지 파워블로거일까요? 일단은 소위 말하는 파워블로거는 어, 맛집 파워블로거 같은 경우는 어, 제발 좀 와서 먹어달라고, 한번 사진 찍어주고 좀 글 좀 올려달라고 먼저 연락이 올 정도로, 그 정도로 파워블로거가 있는데, 파워블로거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주위에 친구가 파워블로거가 있어가지고 파워블로거한테 물어봤더니 뭐 하루에 뭐 만 명 들어야지 뭐 파워블로거냐, 천 명 들어야 되냐 했더니 뭐 그렇게 정해진 건 없지만은 적어도 오백 명 이상은 꾸준히 들어와야지 파워블로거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꾸준히 꾸준히만 계속 많이 들어오면 돼요. 뭐 천 명, 만 명 뭐 들어온다고 해서 파워블로거는 아닙니다. 자, 일단은 블로그 같은 경우는 손으로 다 직접 써야 됩니다. 손으로 다. 뭐 메모장에 뭐 써놨다가 옮겨 붙이기, 복사 붙여넣기 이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블로그 알고리즘 그 기계가 로봇이 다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무조건 손으로 다 써야 합니다. 그리고 제목 같은 거, 제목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블로그 제목. 제목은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까요? 제목 같은 경우는 어, 키워드라는, 키워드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요, 구글이 있고요, 유튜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좋은 키워드를 찾는 그런 사이트예요. 이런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검색 그 태그에 넣으시면은 훨씬 더 약간 조금 더 노출이 조금 더 편하시게 좀 높게 나오실 거예요. 일단은 어, 저는 저푼이라고 한번 검색해볼까요? 저푼을 누가 검색, 아무도 모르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적분이 나오네요. 네. 아, 굉장히 민망하네요. 네, 좋습니다. 어, 네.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너무한 것 같은데? 아, 아무튼 블로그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음, 블로그 만들기, 차트, 페이. 지금 요즘에 지금 그 제일 핫한 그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일단은 저도 그러면은 블로그 뭐 추천, 블로그 마케팅, 블로그 마케팅이나 블로그 수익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블로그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 문구를 넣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제목을, 제목이랑 똑같은 글을 한, 한 총 다섯 번, 네 번은 좀 써줘야 돼요.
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좀 보기 좋게, 좀 보기 좋게 이거는 한 색깔도 주고요, 굵게도 해주고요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건요, 손으로 다 직접 써야 돼요. 뭐 이걸로 이걸 뭐 다섯 개 다섯 번 쓰라 했지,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요, 블로그 기계가 다 손으로 직접 쓰는지 안 쓰는지를 다 자, 잡아냅니다. 손으로 직접 다 귀찮으시더라도 쓰셔야 해요. 그리고 사진이랑 이모티콘이랑 중간중간에 글과 글, 글과 글 사이에 이렇게 사진이나 이모티콘이나 이런 게 총 네 개에서 다섯 개는 들어가야지 좀 노출이 좀 잘 된다고 해요. 블로그 글은 최대한 간결하고 그리고 좀 자극적이게 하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리-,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막무가내로 퍼온 거예요. 퍼온 거기 때문에 편집에 들어가서 제가 뭐 맛집이나 어디 가가지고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퍼온 거기 때문에 네이버 기계가 다 읽습니다. 다 잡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자를 씌워가지고, 그래서 보통 많은 블로거들이 다 배경화면이 다 하얀색이에요. 다 액자 씌우려고. 네, 이게 액자를 씌우는 건데 보통 이거를 많이, 제일 이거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하얀 액자. 모든 사진 적용. 이렇게 해도 기계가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살짝 좀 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새로운 사진이 됩니다. 일 도는 아니고 한 이 도 정도는 살짝 돌려줘야지 그 네이버 그 기계가 못 읽어요. 아, 이 사람이 새로 찍었구나, 새로 만들었구나, 퍼온 게 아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돌려가지고, 그래서 보통 많은 블로거들이 그 배경, 배경이 좀 하얀색이에요. 어, 하얀 액자를 씌워도 모르게끔. 마지막에는 영상을 하나 좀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블로그를 하다 보면은 맛집이나 뭐 영업이나 아니면 뭐 무슨 뭐 여행글이나 뭐 좀 뭐 엄청 많이 짬뽕 블로그가 되는데, 그냥 맛집 정도는 괜찮은데 좀 블로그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러면은 좀 많이 좀 짬뽕 되기 때문에 좀 노출 그런 지수가 좀 많이 약간 좀 떨어집니다. 네, 그 부분만 좀 기억하시고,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그냥 블로그 하나를 따로 더 파가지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일단 태그, 태그는 뭐 어떤 게 좋냐면요, 태그는 항상 꽉꽉 최대 삼십 개라고 써있죠. 무조건 삼십 개 무조건 꽉꽉 넣어줘야 돼요, 태그는. 아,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 시간 같은 경우는 예약이 있죠, 그쵸? 언제? 이거는 컴퓨터를 꺼놓으셔도, 꺼놓으셔도 알아서 자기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제일 좋은 업로, 업로드 그 시간이, 시간이 뭐냐면요, 아침 여덟 시부터 막 새벽 한두 시 이런 거 아니고요. 아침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어, 한 점심시간 후까지, 네, 그때까지가 제일 좋아요. 막 저녁 다 돼가지고 그 늦게나 늦게 해서야 뭐 올리는 게 아니라 저녁 전에 혹은 아침에 낮에 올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 아, 이거 꿀팁입니다. 아, 블로그 올리실 때 제일 좋은 게 똑같은 아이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가, 어, 어느 건물 안에 저희 사무실인데, 사무실에서 올리는 아이피랑 그리고 카페에서 올리는 거랑 똑같은 컴퓨터가 아니에요. 아이피는 아예 그냥 내가 인터넷 쓰는 그 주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썼는데 노트북을 두고 내가 저기 카페에 가서 썼으면은 다른 아이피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아이피에서 글을 많이 올릴수록, 어, 조금 더 좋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블로그 공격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laughs> 제가 옛날에 블로그 하루에 사백 명, 오백 명 그 오는 그런 블로그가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한 이천 명이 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블로그 공격이라고, 저도 처음 들었어요. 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 갑자기 어느 하루날 갑자기 만 명이 들어와 있고, 다음날 보면은 어, 나 그래도 한, 하루에 한 사오백 명은 들어오는데 왜 이러지? 어, 갑자기 어느 날 백 명도 안 돼 있는, 갑자기 막 오십 명도 안 들어와 있는, 어, 그런 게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보기 좋게 이쁘게 최대한 뭐 오랜 시간 투자해가지고, 어, 좀, 음, 글을 쓰는 게 제일 이쁘겠죠. 색깔도 넣고 인용구도 넣고, 그리고 뭐 좀 보기 좋게 아기자기하게 꾸며가지고 뭐 중간중간에 움짤이나 짤도 있으면 좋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뭐 간단하게, 어, 블로그 노출, 상위 노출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 물론 제가 모르는 부분도 있고 뭐 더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가 최대한 아는 걸 토대로 한번 제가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어, 재밌으셨다면은, 아니면 유익하지 않았다면, 아, 유익했더라면은, <laughs> 네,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